고민하시고 질문한 게 많은데 이번에 이참에 한번 좀 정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これ が ハロウィンボーナ スね。
키타산 픽업 지금 진행 중인데 리세마라를 많이 돌리고 계실 거예요. 그럼 이륙 조건이 어떻게 되냐, 어디까지 해야 되나 지금 많이 물어보십니다. 일단은 처음에 다 받고 나면은 육천 개, 네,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この暑いとイライラさ れがちなのよね。
생각보다 사료가 좀 적어요. 더 많이 줄 줄 알았는데 어, 좀 많이 적네요.
達成。確認を忘れずにな。
미션 받고, 에, 오픈 받으면 육천 개 됩니다.
いっ けない。
여기서 키타산 뽑는데 일단 제 기준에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게 다 생각하는 거 좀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다 달라요.
トレーニング前に。
누구는 몇 돌, 누구는 몇 돌, 몇 돌 이상, 명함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목표로 잡자면은 이 돌, 이 돌이 좀 타협할 수 있는, 아, 타협? 이 돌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십 뽑 있는데 사십 뽑에 이 돌 정도면은 충분히 노려볼만 하고요. 삼 돌부터는 많이 힘들어요. 네, 네 장을 먹어야 돼, 네 장. 삼 돌 하려면 네 장. 그래서 힘들고, 그러면 이제 명함은 일단은 논외입니다. 명함은 보통 스스로 어떤 카드든 간에 명함이면은 그냥 돌파 좀 더 된 스알 쓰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명함은 논외고요. 일 돌부터 타협점이 좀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일 돌부터 나름 키타산이 효율이 좀 나아요. 일 돌만 해도 다른 스알 풀돌한 것 마냥 나름 효율이 나옵니다. 물론 조금 떨어지거나 부족할 수 있는데 일 돌부터는 타협점이 가능한데 솔직히 목표는 이 돌. 물론 삼 돌 이상부터 효율이 좀 극한으로 나오기 시작해서 삼 돌을 노리기 좋겠지만 사실 많이 힘들어서, 예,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풀돌이긴 하지만, 근데 왜 이 돌을 그래놓고 왜 이 돌을 추천하냐 하면은 이 돌은 충분히 할만하고요. 게다가 이 돌 해놓고 진행하다, 진행하면서 광산 캐다 보면은, 광산이란 말은 그냥 스토리 진행하면서 캘 수 있는 다이아 딱딱 해가지고 모으는 거고요. 예, 그런 식으로 모아가지고 모은 걸로 좀 돌리다 보면은 나머지 한 정도 모을 수 있으니까 이 돌이 최대한 약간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 가능한 시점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돌 하고 혹시 이제 광산 캐가지고 못 뽑았어. 그래도 조금 괜찮을 수 있는 게 나중에 뭐 점 뭐냐 반주년 혹은 뭐 다른 이벤트 이런 거 할 때 돌파석이나 선택권을 나중에 줍니다. 그걸로 이제 삼 돌 하거나 풀돌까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면은 이 돌, 이 돌까지가 약간 타협점이고요. 삼 돌 이상은 어, 좀 진짜 거의 로또의 영역이고요. 네, 리세마라로 다 가져가기에는 삼 돌 이상 노려가기엔 좀 로또의 영역인 것 같고, 일 돌은 진짜 내가 게임 널널하게 할 거다 싶으면 일 돌만 노리고 가시고, 명함은 의미가 없다. 그리고 사토노 물어보시는 분 많아. 사토노. 사토노 다이아몬드는 뭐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이게 이 돌도 힘든데 가능하냐 여쭤보시는데 나름 확률이 높아요. <laughs> 처음에 게임 처음 오픈했을 때 그때 파인모션 뭐 이 돌 노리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확률이 좀 높습니다. 픽업이라서 영 점 칠오예요. 나머지는 뭐 영 점 영육오고요. 그래서 가능합니다. 노력하셔가지고 키타산 이 돌은 뽑아가자. 네. 완전 타협 볼 거면은 일 돌까지만 하고, 네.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지금 리세마라 방법을 여쭤보시는 분이 좀 많아요.
リアグルーブ先輩ってちょっと おっかないけど、あの隙のなさは憧れるわ。
제가 이미 영상에 올렸지만 피씨로 하면 좀 편합니다. 이게 제가 링크를 적어놓긴 하겠지만 이제 보시면은 들어오시면은 여기, 여기 이거 자 링크 들어가시면은 이제 계정 로그인 하시면은 이게 자기가 기기 연결된 서비스 보입니다.
こ のティアラ似合ってるで しょ。トレセン学園に合格したお 祝いでママにも らっ たのよ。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우마무스메 있을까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미 초기화를 돌려가지고 없는데 들어가시면은 이제 우마무스메 이렇게 있을 거예요. 풀, 어, 풀티 더비 이렇게 있잖아요. 칠월 이십오일 저거 클릭하셔가지고 그냥 데이터 삭제를 누르시면은, 예, 카카오톡 이렇게 모든 정보 삭제하시면은 그냥 리세마라 돌릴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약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夏はいいわよね。日が長いか らいっぱいトレーニングできるんだも の。
네. 그래서 리세마라 돌릴 수 있습니다. 일단 뭐 이 정도까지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네.